당신의 눈동자에 건배.
피곤하시겠어요. 하루 종일 제 머릿속에 돌아다니니까요.
열쇠 있니?
무슨 열쇠?
네 마음을 여는 열쇠.
너의 손은 나를 움직이게 하는 리모컨이야.
길 좀 알려주세요. 당신의 마음으로 가는 길.
넌 너무 욕심이 많아.
왜?
내 맘을 다 가져가 버리니.
어, 효리의 볼이 자두처럼 빨개졌네? 이 오빠의 모든 것에 반한 건가? 오, 저런.
타는 냄새 나지 않아요?
어디서요?
당신을 향한 제 마음이 불타고 있잖아요.
아! 아!
왜 그래?
아니에요. 당신의 얼굴이 너무 눈부셔서.
이 테이블 마음에 안 들어.
왜?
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있잖아.
내 마음속에 내가 모르는 감정이 점점 커지고 있어. 내 마음을 네가 다 가져가 버려서.
저 하늘 위에 별만 있는 게 아닌데, 저 바닷속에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, 왜 제 마음속엔 당신밖에 없는 걸까요?
눈 깜빡거리는 시간이 아까워. 그동안 널 볼 수 없을 테니.
어, 뭐가 떨어졌네?
네?
당신의 아름다움.
이 안에 너 있다?
넌 가끔 내 생각하니?
당연하지. 항상 네 생각밖에 안 하는걸?
난 가끔 딴 생각하는데.
언놈이야!
어디야?
어디긴 어디야. 네 마음속이지.
너 종교가 뭐야?
왜?
아니, 뭘 믿고 얘 이렇게 예쁜가 해서.
내 심장에 비가 식기 전에 내 사랑은 식지 않는다.
난 너랑 포옹하면 슬퍼져.
왜?
포옹하고 있으면 우린 가장 가깝지만 서로의 눈을 볼 수 없으니까.
세상에는 많은 우유가 있어. 초코 우유, 딸기 우유, 바나나 우유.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유는 I love you.
카메라로 내 마음을 찍었더니 너의 독사진이 나왔어.
응급처치할 줄 아세요?
왜요?
당신이 제 심장을 멎게 하거든요.
천국에서 인원 점검을 해야겠어요.
왜요?
천사가 하나 사라졌을 테니까요.
전화기 좀 빌려주실래요?
뭐 하시게요?
어머니께 전화해서 꿈에 그리던 여자를 만났다고 말하게요.
우리 춤출까?
무슨 춤?
입맞춤. 넌 가끔 내 생각하니?
<laughs> 뭐 할 거야, 말 거야?
아, 미안해, 미안해. 나 멍 때리고 있었어.
어, 오케이,
<laughs> 다시 한 번, 다시. 내 마음속에 내가 모르는
오케이, 큐. 이 테이블 마음에 안 들.
야, 멍멍이 이리와. 너 이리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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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리와.
어, 뭐가 떨어졌네?
오케이.